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패치로 스탯에 부가 능력이 생겼는데요. 그에 맞춰서 이번에 지팡이 마법봉 최종 장비템도 좀 스탯을 반영해서 변경을 했어요. 사실 이미 가지고 있는 장비도 있고 이제 새로 맞춰야 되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투지를 50까지는 맞출 거거든요. 그래서 좀 투지가 들어가 있는 장비를 좀 선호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무기는 마법봉을 들고 사냥을 할 거기 때문에 깊은 욕망의 손길로 맞출 거고요. 그 이유가 이 투지가 12가 붙어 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 투지 50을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투지가 높은 깊은 욕망의 손길을 좀 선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구는 초월자 세트 중에 하나인 초월자의 천리안을 맞출 거고요. 여기는 통찰 6이 붙어 있어요. 상의는 예전에 했던 거와 좀 변경이 되었는데 이유 중에 하나가 스탯이 많이 붙어 있죠. 그리고 강타 적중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랑 5와 지혜 3을 이 상의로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하의는 초월자의 구원 반지를 쓸 겁니다. 이거는 스탯이 지혜 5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는 따로 스탯이 붙어 있는 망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사제의 헌신을 쓸 거고요. 장갑이 보니까 지옥 인도자의 장갑이 많이 좋더라고요. 여기 보면 스탯이 투지 4와 기랑이 3이 붙어 있어요. 이 지옥 인도자의 장갑이 축복 주머니로 나오기 때문에 꾸준히 주머니를 먹어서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 이제 마지막 대자연 세트인 대자연의 공명장화를 쓸 거고, 여기도 통찰 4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비를 착용하시면 대자연 2세트, 초월자 2세트를 맞출 수 있고 세트 어느 정도 다 챙겨가실 수 있어요. 장신구는 사실 아직 명확하게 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옵션을 나눴고요. 목걸이 첫 번째 옵션은 학살자의 목걸이고요. 여기 보시면 투지가 6이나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워낙 비싸서 맞출 수 있을지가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옵션으로는 이제 사령관의 목걸이입니다. 요거는 투지 3하고 통찰 4가 붙어 있어요. 투지하고 통찰이 골고루 붙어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투지를 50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한번 스탯을 찍어보고 좀 어떤 게 더 좋을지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 팔찌는 야수왕의 가죽아대를 쓰시면 돼요. 통찰이 6이나 붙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요번 반지에서 떡상한 반지가 있죠. 바로 초월의 마력 반지인데 스탯이 무려 9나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마 가격이 많이 비싸질 것 같고요. 지금 이미 거래소에 있는 매물들이 거의 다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제 좀 옵션을 나눴어요. 첫 번째로 차원의 영혼 반지를 만들 거고요. 이거는 구하는 게 상당히 쉽죠. 투지 3하고 기랑 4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스탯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겁니다. 두 번째 옵션으로는 살개 서리 반지입니다. 이거는 기랑이 6이 붙어 있어요. 사실 제가 이미 스증이 붙어 있는 살개 서리 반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으로 넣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벨트가 이제 타이탄의 살개 허리띠를 만들 겁니다. 이 투지 사나에 붙어 있어요. 이 타이탄의 살개 허리띠도 신년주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통찰 50을 찍어서 강타적중 100까지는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통찰 30을 찍어서 명중 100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스탯 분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합산을 좀 정리를 해보니까 투지 같은 경우는 옵션 1, 2가 좀 차이가 있었어요. 옵션 1로 했을 때는 총 32까지 올라갔고요. 옵션 2로 했을 때는 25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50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마 옵션 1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건 조금 실제로 스탯을 어떻게 찍어보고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찰 같은 경우는 옵션 1으로 장비를 착용하면 19가 올라가고요. 옵션 2로 하면 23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는 통찰은 30까지 찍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량은 이제 옵션 1으로 했을 때 15, 그리고 옵션 2로 했을 땐 17 올라갑니다. 지혜는 그냥 11이 올라가요. 그래서 저희 스탯 포인트 50을 어떻게 찍는지도 중요할 것 같고, 숙련도에도 스탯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해서 장비 옵션을 좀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 제가 1차적으로 만든 최종 장비 세팅이고요. 중간중간 언제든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패치로 인해서 수치가 바뀌거나 보조 능력 자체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조금은 유동적으로 장비 세팅은 조금씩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시고 본인이 좀 생각하는 최종 장비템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